뚜뚜뚜뚜뚜뚜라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비제이 에어비스라고 합니다. 어, 유튜브 보시는 분들 언제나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은 처음 오신 분들 좌측 하단에 여기 별 모양, 어, 여기 비어있을 거예요. 즐겨찾기거든요. 어, 질찾 어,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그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블로그 아시죠? 자, 알려드릴게요. 자, 다들 아마 유튜브 영상에서 여기 우리 또 가장 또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독점으로 우리 많이 좀, 음, 취재를 해주고 뭐 외국 던파 소식들 알려주는 우리 무락이 락스라고 하죠. 어, 네, 우리 이 시청자 블로그들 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쭉 여기 보면 알겠지만 뭐 여러가지 뭐 내용들부터 해서 뭐, 뭐 중국 던파 내용들, 어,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쭉 보이는데요. 음. 자, 오늘 이 블로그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락스가 아직 그 백 퍼센트 다 준비는 못, 못했다고 했나? 락스야, 아직 백 퍼센트 다 준비 못했다고 했나? 음. 음. 그래서 던파 오, 업데이트, 그 오리진 업데이트 이후 떡밥들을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락스씨 어디 계세요, 락스씨? 음, 라, 라, 락스 어디 있어? 일단 메이저 좀 줄게. 대충 다 했어? 음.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그 참 이 친구가 그러니까 고마운 게, 어, 저를, 저를, 저를 위해서. 어, 야, 근데 블로그에 너 비밀번호 걸어놨는데 이거 내용 공개되는데? 아닌가? 이거 내가 비밀번호 적어서 보이는 건가? 어, 일단은 뭐 에어, 에어비스만 보라고, 어, 블로그 여기 비밀번호를 걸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영상은 당연히, 당연히 아마 딱, 딱 여기, 여기서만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만 락스가 우리 정리한 떡밥들을, 오리진 업데이트 이후 떡밥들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 이 내용이죠. 어, 이 내용 먼저 고맙다는 말을 일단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봐야 돼요. 여, 얘들아, 어, 얘들아, 이거 생방송 또는 유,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밖에 못 봐. 이, 왜냐면 이 내용은 이 사이트에서 락스가 비밀번호 걸어놨어. 왜? 타비제이들 말고 그냥 나한테만 주고 싶다고. 어, 그러니까 다 집중해서 봐줘야 돼, 알았지? 어, 뭐 이 내용을 가지고 뭐, 음, 우리 락스가 열심히 정리한 내용이니까 우리 박수 한번 쳐보자. 자, 박수. 음. 우리 락스 친구가 진짜 힘들게, 어, 그동안 오리진 업데이트 떡밥을 싹 다 정리해 놓은 거야. 자, 이런 거 참 정리하기 힘들지? 자, 바로 우리 락스 대장. 음.
자, 뭐야. 많은 아라드인들이 기대하고 있는 던페가 십이월 구일로 예정되었네요. 많은 사람들이 탈돈하는 상황에서 이번 던페가 중요한데 얼마 남지 않은 던페에 무엇이 업데이트 될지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이번에 네오플이 위기의식이 있었는지 처음으로 여-, 여름 오리진 업데이트 때 다음 업데이트에 관한 많은 떡밥을 뿌렸습니다. 자, 첫 번째. 어, 매번 던페 때 항상 그 올 그 겨울마다 돌아오는 겨울마다 신규 캐릭이 나왔죠. 작년은 뭐였어? 여자 priest. 그, 그전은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항상 뭐, 아, 마창사. 그 다음은, 그 전은 뭐였지? 하여튼 뭐 빙결사부터 해가지고 여기검사, 빙결사, 뭐 마창사 쭉 그냥 엄청난 신캐릭들이 나왔어. 근데 올 던페 떡밥은 이거야. 지금 보이죠? 약간 안경을 쓰고 있는 턱수염의 남자. 음, 음. 어, 다들 여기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음, 그렇죠. 뭐 왜 남자 거너라는 말도 있고 priest라는 말도 있고, 사실 나도 몰라. 나오기 전까지는 몰라. 어, 근데 일단은 처음으로 던파가 미소녀, 미소년이 아니라 약간 좀 중년의 간지 캐릭을, 어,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첫 번째 잠깐 뭐야? 오리진 패치 후 나온 시간의 문 영상과 마창사 신규 전직 애니메이션에 떡밥을 뿌려놨다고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오, 뭐, 뭐야. 야, 그러네?
드디어 때가 왔군.
음, 할아버지 캐릭이네요. 드디어 때가 왔군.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음, 신규 전직 캐릭이 일단은 무조건 나온다는 게 확정이네요. 자, 자, 지금, 지금, 음. 자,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우리 주제와 관련 없는 얘기는 잠깐 좀 넣어두시고, 자, 주제에 맞춰서 얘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매니저분들도 약간 좀 채팅창 좀 더 신경을 써주세요, 많이. 자, 또 한번 보자면 일단은 뭐, 어, 뭐, 뭐야. 하체가 나오네, 하체가. 음, 하체가 나왔어. 음, 그리고 무기가 총이 보이네. 총과 칼, 권총. 권총이 보이네요. 그리고 주무기를, 뭐야, 은시계. 어, 그러네. 시간 여행자의 은시계. 그러네. 던파에 나오는 유명한 아이템, 시간 여행자의 은시계네요. 건어 외전캐로 예상들을 하고 있, 있다고? 음.
시간여행자 인식에 드디어 때가 왔건. 자, 또 다른 예상으로는 위에 은식의 모양이 블랙로즈 문양과 닮아서 사실 사라, 사라진 블랙로즈 단장과 관련된, 아, 오, 야, 이런 것도 하나의 떡밥이네. 와, 락스가 똑똑하네요. 자, 블랙로즈 단장. 그렇죠. 이럴 수도 있겠어요. 음, 그리고 또 다른 예상으로는 일단 뭐 되게 잘생겼어요. 근데 나 딱 봐도 남건어가 늙은 느낌이 들어, 맞지? 검은 피부에 회색 귀가 뾰족하다는 거? 약간 뾰족해 보이나? 음, 음, 블랙로즈 단장이 맞을 수도 있겠구나. 천계에서 갑자기 사라진. 그래서 천계 스토리도 하나의 뭐 주역으로 끌어넣을 수 있는. 오, 뭐 섀도우 댄서의 장미? 이게 섀도우 댄서일 수도 있고 블랙로즈일 수도 있는데, 섀도우 댄서보단 블랙로즈 같은데 내가 볼 땐 맞죠? 음, 네, 어쨌든 비슷하다는 거. 음. 자, 이렇게 해서 조-, 좋은 정보 왔는데 처음, 처음 오신 분들은 언제나 던파 정보는 에어비스 쪽에서 어, 가장 자신있게 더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락스 친구가 또 많이 도와주고 하니까, 어, 좌측 하단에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즐찾하고 알림 설정 해놓으세요. 던파는 에어비스 기억해주시고. 음, 또 한번 내려가 보자면은 이건 뭐야? 예전 맵에서 흑요정 영토인 알프라이라 주둔지에 도로시가 위치했던 곳에 장미 모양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뭐야, 주, 카리 주북이 남도족. 음, 자, 일단 뭐 예상은 그래, 뭐 이럴 수도 있겠다. 흑요정일 수도 있고 뭐 남건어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일단 나와보면 알겠죠. 일단은 새로운 캐릭이 나온다는 건 뭐 팩트니까. 음, 자, 뭐야. 자, 그 다음에 오리진에서 나왔던, 잠깐만, 거대 몬스터 극상 난이도 던전? 자, 일단 볼까요, 다시.
난이도.
네, 일단은 그 이 두 거대 몬스터들이 성장 던전에 배치가 될 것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좌절할 정도의 공포스러운 모습은 보이지 않을 거고요.
네. 아, 네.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아직은 아니지만 네, 이 두 거대 몬스터들을 활용을 해서 극상 난이도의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아, 거대 몬스터를 활용해서 극상 난이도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라고 했는데, 자, 계획, 자, 이거 보세요.
아, 일단 일단
자, 보시면 알겠지만, 그쵸? 스카사라는 녀석이 딱 한 번만 나왔어. 음, 신규 레이드, 그래. 어, 스토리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크게 관련이 없는 신규 레이드가 나온다 하더라도 사실 이상하진 않죠. 음, 물론 사실 근데 이게 스토리와 연관이 되면은 얘네들은 분명히 그 흔히 말하는 안톤과 루크보다 전 단계라서 세면 안 돼. 근데 네오플이 스토리와 관련 없이 만들면은 왜 되거든. 마치 스토리와 상관없이 그냥 레이드 모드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충분히 그 이상 난이도를 만들어도 전혀 이상이 없죠. 자, 그쵸. 열심히 찍었는데 스카사 다들 봤을 거야. 로터스랑 스카사들 도트가 아마 봤을 거야. 맞죠? 음... 자, 음... 일단은 퍼섭에서의 제작이 된 스카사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오리진 스카사.
야, 굉장히 도트가 루크랑은 비교도 안 되게 간지가 납니다. 자, 참고로 그 여러분들 이 블로그 이 친구가 정리한 내용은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서 여기 제 방송에서밖에 볼 수가 없어요. 락스가 저한테만 독점으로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 홈페이지 가셔도 여러분들 찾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자, 알았죠? 그래서 여-, 여기서 생방송에서 집중해서 봐줘. 알았지? 음, 되게 나름 잘 만들었죠. 오, 패턴들도 많이 있네. 잠깐 봐봐. 음, 야, 도트도 멋있게 잘 찍고. 음, 야, 근데 열심히 되게 막 멋있게 만들긴 했네. 뭐야? 하늘에서 날아가서, 어, 뭐야, 이런 패턴도 만드네. 어, 그러네. 음. 실제로 뭐 흔히 말하는 루크보다 훨씬 더 괜찮아 보이죠? 음. 음. 음, 아, 있는 거 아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이 던전을 가지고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자, 네오플이 뭐라고 했어? 이런 애들을 재활용해서 극상 난이도 던전을 만든다고 했잖아. 그게 올 겨울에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어, 뭐. 자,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음. 자, 거대 몬스터에 관한 얘기를 직접 디렉터가 던페에서, 어, 이, 언, 지금 새로운, 어, 이, 이런 몬스터를 이용해서 극상 난이도의 던전을 계획 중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시나리오처럼 약한 게 아니라 진짜 루크보다 더 어렵게. 자, 한마디로 신규 레이드 떡밥이라는 거죠. 음, 신규 레이드 떡밥. 신규, 근데 당연히 근데 이런 신규 레이드가 나오는데 템이 안 좋은 게 나와. 템이 쓰레기야. 난이도는 뭐 루크보다 예를 들어 열 배가 어려워. 그러면 하겠어, 안 하겠죠? 그럼 당연히 엄청나게 어려우면 당연히 루크보다 더 좋은 템을 뱉는다는 소리로 당연히 귀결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 거대 몬스터 극상 난이도 던전 떡밥이 나왔습니다. 음. 자, 다음은, 다음은 뭐야? 또, 또, 또 다른 떡밥이 하나 있네요. 자, 예전부터 야금야금 시로코 떡밥을 던지더니, 마, 대표적으로 마창산, 뭐, 대놓고 시로코의 아이들, 비명굴, 뭐, 여러가지 시로코 던전, 고대 던전 개편 등, 오리진 이후에도, 음, 음, 시로코 관련 떡밥을 뿌렸습니다. 자, 비명굴의 시로코 한번 볼까요? 시로코 죽어서도 날 놓아주지 않는 것이냐? 뭐야? 마검 아포피스가 시체를 조종하는데 스컬케인이 아포피스라고 안하고 시로코라고 하네? 뭐야? 남은 재료는 더러운 누구 시체뿐인가? 자, 어, 여기서 그럼 잠깐, 어, 시로코 한영이 잠깐 보이네요? 나 몰랐네? 어, 이렇게 생긴 애가 이제 보스가 되겠구나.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더 강력한 유체를 찾아 너를 기다리마. 음, 자, 그리고 이번 오리진 패치 후, 음, 시로코에 관한 내용 중 가장 크게 바뀐 것은, 어, 시네마틱 여-, 문 영상을 보면 알게 된다고? 자, 어떤 건지 보자.
음, 어떻게 바뀐 거야? 문 똑같은 거 같은데?
그때 보았던 모든 것을 뇌를 통해가 보고 나.
뭐가 바뀐 거지? 어, 뭐야?
여, 여긴.
이게 어디야? 어, 록시가 있었네? 여기는?
실황, 이 상황에서 여유를 부리라. 정신 차리게.
에?
음. 아, 이게, 야, 이게 이전 건가요? 이게 이전 거? 아. 자, 여기 록시가 있었죠, 원래 옛날 거.
너희들의 하찮은 검술 아무 의미가 없다. 모두 나의 에너지가 되어라!
시로코가 죽던 그때 강력한 에너지가 한꺼번에 터져나오면서 시공간에 틈이 생겼다 이가. 내 눈으로 내 몸을 보호하고 있던 내는 그걸 볼 수 있었대. 시간의 문을 거기에 빨려 들어가가 시간의 틈을 떠댕기면서 여기 아라도에서 뭔 일이 있었는지 다 보게 되었지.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
록시, 제발 눈을 떠.
미약한 힘을 가진 존재야. 아직 이 시간의 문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구나. 지금은 너를 추방하겠노라.
정신 차리라! 자, 어떻노? 몸을 떠날 준비는 됐나?
자, 이, 이게 그 예전 그 시간의 문 영상이었고, 지금 바뀐 게 뭐가 달라진 거지? 자, 바, 바뀐 거. 여긴 똑같은데.
그때 보았던 모든 것을 뇌를 통해가 보고 나.
여기도 똑같고.
여, 여긴.
아, 한 명이 빠졌네. 봐봐. 록시가 사라졌네. 그래. 그 여자, 여자애가 빠졌죠?
실황, 이 상황에서 여유를 부리라.
보면.
정신 차리게.
에?
이런.
너희들의 하찮은 검술 아무 의미가 없다. 모두 나의 에너지가 되어라!
야, 여기서는 부안가가 죽인 걸로 바뀌었네요. 와. 부안가가 뒤에서 듬직한 남자가 토르같이 생긴 애가 여자를, 어, 시로코를 당황하게 해서 들어간. 부안가가 훅 들어왔어.
시로코가 죽던 그때 강력한 에너지가 한꺼번에 터져나오면서 시공간에 틈이 생겼다 이가. 내 눈으로 내 몸을 보호하고 있던 내는 그걸 볼 수 있었대.
음.
시간의 문을 거기에 빨려 들어가가 시간의 틈을 떠댕기면서 여기 아라드에서 뭔 일이 있었는지 다 보게 되었지.
음. 자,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죠? 저렇게, 아, 조, 아, 조, 좋아하겠구나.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
자, 마지막에 세리아가 저를 잊지 말아달라고.
미약한 힘을 가진 존재여. 아직 이 시간의 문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구나. 지금은 너를 추방하겠노라.
정신 차리라! 자, 어떻노? 몸을 떠날 준비는 됐나?
자, 어떻노? 몸을 떠날 준비는 됐나? 음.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보면은 여기 하면 록시가 아예 사라지고 시로코 또한 록시가 죽인 게 아니고 사인의 웨폰마스터가 죽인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설정이 변경되어서 록시란 캐릭터가 없앤 건가 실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자, 여기 봐봐. 그러게 말입니다. 그때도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말이죠. 아라드에서 유명한 검사랑 마법사가 모두 모였는데 결국 살아서 간 건 네 명이었다는 소리죠. 한 명 더 있었다. 근데 아간조는 기억을 합니다. 음, 아간조는 한 명을 더 있었다고 하는데 난 얘는 기억을 못해요. 반은. 한 명이, 나머지 세 명은 기억을 못해요. 나도 이름이 잘 기억나진 않지만 하여간 예전 일이나 말할 때가 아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좀 아간조는 내가 볼 땐 뭐 뭔가 알고 있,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걸 수도 있어. 뭔가 알고 있다는 것 같은데. 음. 자, 이곳에 없는 것을 찾소. 이곳에 없는 것을 찾고 있어. 시-, 록시에 관한 이야기가, 음, 지금 있네요. 심장이 저릴 정도로 안타까운 기분이 드는데 그것이 뭔지 모르겠어. 뭔가 누군가에서 강제로 기억이 다 잃어버린 느낌이 들죠. 이게 누군가 개입을 해가지고서 그 사람의 존재를 아예 그 부정을 하고 조작을 한, 어, 그게 뭔지 내는 짐작도 안 가네. 허탈감 같은 게 아니겠나. 자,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잊었다는 아간조. 아간조가 아마 다음 스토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떡밥이 되겠네요. 딱 보니까 시로코 레이드가 내가 봐도 나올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말레 확장이 되면서 이제 그게 올 겨울이 될지 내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빠르면 올 겨울이 될 수도 있겠죠. 음, 이미 나 사실 다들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어야 돼요. 왜? 루크, 루크레이드가 생각보다 좀 빨리, 어, 다들 최종 컨텐츠가 이 안톤에 비해서는 빨리 끝난 편이기 때문에, 음, 위와 같이 보면 록시는 존재 있었지만 아간조만이, 어, 흐릿하게 기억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 기억 속에 삭제된 걸 알게 됩니다. 처음 보는 얼굴인데 제국 소속인가? 아, 그러네. 아, 여기 이 록시를 안고 있던 아간조가 없고 록시가 사라졌어. 아이템도 다 사라졌네요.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록시 전용 크록스가 다 흑요종으로 바뀌었어요. 흑요종으로. 이름도 다 달라졌죠. 음, 음, 전설의 버서커 록시가 애용했다고 전해지는 크라이스 전설의 전, 전사가 마찬가지고 또 록시의 장갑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여전사의 장갑으로 바뀌었고요. 이미 존재가 다 잘 사라졌죠. 자, 봐봐. 이것도 바뀌었어. 얘는 심지어 삼십 제 지난 옛날 아이템 텍스트까지 다 뜯어 고친 거 보면은 뭔가가 있는 거예요. 록시 안 돼. 절대 사슬을 풀면 안 돼. 이런 게 아니고 여복이 안 돼. 흐릿한 기억의 전사. 록시가 음, 여기서도 나오죠. 너는 어디 가고 망가진 숄더만 있는가? 이 망가진 숄더는 뭐, 뭐였을까? 대사까지 다 바꿔놨어요. 누구를 숨은 눈, 이거 뭐야? 이 세상 모든 게 싫었던 내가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아름다울 거라 생각하고 있어. 이상하지. 록시가 혼잣말 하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바꿨어요. 사랑에 빠진 전사로. 음. 자, 아간조, 너를 다시 만나서 눈 뜰 수 있음을, 아침마다 다시 온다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알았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잊혀진 연인. 아, 마모된 스야야 숄더까지 다 바꿔놨네. 자, 지워진 여자로 이름 다 바꿔놨어. 보이지? 피해 연인은 이른 전사. 록시라는 다 그냥 텍스트를 다 지웠어요. 이 게임 내에서. 음, 위 아이템 말고도 음, 많은 록시가 음, 관련 flavor text가 존재하지만 단종 내 아이템이 어떻게 바뀌는지 찾기 힘드네요. 자, 이렇게 록시의 존재가 사라졌기 때문에 시로코 때 다 어떻게든 나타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록시뿐만 아니라 로터스가 말합니다. 우둔한 인간들이여, 태초에는 나와 하나의 존재였던 시로코가 그렇게 고생하며 죽어가며 너희들에게 앞으로 벌어질 모든 일을 이야기해 주었거늘 로터스와 시로코는 원래 하나였다고? 뭐야? 보라색 로터스야. 이런, 이런 게 있었어? 몰랐네. 음. 야, 이거 간지나네요. 음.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시로코와 로, 로터스가 합쳐진, 야, 이 루크랑은 비교도 안 되는 강한 레이드가 나오겠네. 자, 여러분들 이거 뭐 거의, 이건 제가 볼 때 지금 잠깐 다시 한번 말을 하자면은, 어, 이거는 그냥 상급 던전일 것 같아. 이거는 내가 볼 때 맞지, 얘들아? 보상이 별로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 맞지? 루크보다 어려워, 뭐 어렵지도 않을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진짜 만렙 확장이야, 맞지? 인정? 이거는 백 퍼센트 만렙 확장이야. 만렙 확장과 신규 아이템 떡밥들이 모든 게 다 나오네. 이거는 진짜 세 보이네. 시로코 부활하면서 완전 다 나, 대놓고 나왔네, 그냥 떡밥이. 근데 올 겨울, 이게 설마 올 겨울에 나올 수가 있다는 건가? 백 퍼센트 만렙 확장이네, 이제. 왜냐면 시로코라는 이렇게 엄청난 존재로 로터스와 시로코가 사도가 지금 융합을 했는데 얘네들을 만렙 확장 안 하고 그냥 낸다. 말이 안 되죠. 너희들이 생각해도. 아무리 행복회를 돌려도 말이 안 되죠.
루크와는 비교도 안 되는 존재인데, 맞지? 음, 근데 생각보다 나도 빨리, 빨리 나오는, 빨리 나오네. 올 겨울에 뭐, 아직, 아직은 올 겨울에 공개 안 할 수도 있고. 음, 근데 생각, 확실한 건 이 정도 급의 몬스터를 잡으려면은 구십 레벨로는 안 되고 구십오 렙이나 한 백 렙은 돼야 되지 않을까. 어? 아니, 우리 두루가 또, 또 후원 또 고맙다. 야, 진짜 세, 세 보이네. 그동안은 우리가 사, 사도를 일 대일로 잡았잖아. 근데 이번에는 두 명의 사도가 힘을 합쳤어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정말 세 보입니다.
오 온두루님 백 개 선물.
아, 그래, 우리 두루야. 아, 또 우리 고맙다.
아니 이걸 스트라이킹.
또, 또 우리 또 이렇게 힘내라고. 자, 우리 방송 재밌게 보고 있다고 우리 또 우리 건빵 친구 우리 또 운두루가 백 개 팬가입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자, 그리고 하나의 떡밥. 이번에 그 원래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그 겐트항쟁에 관한 내용은 제 유튜브 앞부분에도 나와 있는데, 이거는 쪼렘 레이드라고 애초에 못을 박았어. 이거는 안톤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안톤 전에 가는 약간 쪼렘 레이드, 약간 던파가 말 그대로 레이드 전문 게임으로 이제 바뀌어 가려고 하네요. 어, 음, 확실히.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음, 십일월 예, 예고 때 없고, 자, 잠깐만. 지금 내, 내가 머릿속에 든 게, 설마 겐트항쟁을 올 겨울 던페 때 발표하고, 이거를 내년 여름에 발표하려나? 맞지, 얘들아? 너희 생각 어떠냐? 근데 확실한 건 다음 레이드는 이로써 뭐 시로코로 결정이 났어, 벌써. 이거, 이것만 봐도 그래. 이런 데이터 파일을 절대 네오프로는 더미로 쓰지 않아. 딱 보니까 로터스와 시로코가 뭐 힘을 합쳐서 뭐 시로코가 아니면 로터스를 뭐 부활시켜서 뭐 아니면 빙의해서 뭐, 왜냐면 시로코 자체는 되게 조그만 여자잖아. 별로 세 보이지가 않잖아. 마검 아포피스가 떡밥을 뭐라고 했어요? 아까 마검이 뭐라고 했지? 더 강인한 육체를 찾겠다고 했었죠. 자, 봐봐. 근데 엄밀히 말하면 로터스는 죽었지만 아직 시체는 남아있어요. 시체는 아직 남아있어요. 베히모스에. 맞죠? 그럼 시로코가 베히모스로 가는 스토리가 나오겠네요. 왜? 마검 자체는 이미 날아다닌다는 게 이미 그, 마검은 다 날아서 갈 수 있다는 게 지금 확정이 났고, 실제로 비명굴에서 죽지 않았습니다. 맞죠? 마검은 부서지지가 않았어. 도망갔어. 어디로 도망간지 모르는데 베히모스로 날아갔을 확률이 크네. 로터스의, 그러니까 로터스의 육체를 가지고, 그러니까 시로코가 왜 모험가들한테 왜 죽었어? 정신지배 능력은 정말 로터스보다도 더 끝판왕, 끝판왕일 정도로 셌는데 몸이 약했잖아. 근데 로터스의 강인한 육체를 얻어, 얻어, 얻었잖아. 맞잖아. 시로코의 정신지배와 로터스의 몸이 만나면 더 세지겠죠. 음. 그리고 번외로 하나가 더 나오네. 떠나기 전에 로터스 시체나 한 번 더 보고 가렵니다. 여러분 말대로 내 부하의 원수인데 혹시나 죽은 척을 하고 있는 거였다면 확실히 끝맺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곧 따라갈 테니 먼저들 가세요. 그리고 혼자 로터스를 보러 가, 갔는데 반지.
음? 이것도 그래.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떡밥 내용을, 어, 다 봤네요. 음, 참 뭔가, 음, 아름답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반이라는 존재의 이런 스토리부터 해서, 어, 아다리가 잘 맞물려 들어가는 것 같아. 음, 어, 이거 진짜 대규모 떡밥이네요. 올 던페 내용. 이미 뭐 건어 외전캐, 겐트 항쟁, 그리고 시로코 뭐 부활, 그리고 로터스의 시체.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우리 락스 블로그에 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얘들아 마지막으로 어, 일단 정말 우리 고마운, 고마운 우리 친구 라, 락스에게 어, 우리 박수 한 번만 쳐주자. 음. 자, 바-, 정말 그, 우리 락스가 이렇게 열심히 혼자 다 준비를 해왔어. 음, 박수. 그리고 일단 뭐 내가 많은 건 못 주더라도 그래도 이거라도 어차피 뭐 그래도 체면, 락스 체면은 한번 살려줘야지. 뭐 나도 퀵뷰라도 하나 더 줘서 락스 한번 체면은 살려주고, 항상 락스야 너 덕분에 우리 유-, 던파 유저들이 되게 좋은 정보를 많이 얻어. 다들 여러분들 이 친구 블로그, 어, 구글 드라이, 아, 구글에서 중국 던파 치면 나와요. 자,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자, 참고로 오늘 본 내용은 락스가 저한테만 주려고 한 거니까 오늘 내, 내용, 본 내용은 못 봐요. 이거는 제 유튜브에서만 독점으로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고생해준 락스를 위해 박수 한번 쳐주며 여기서 우리 녹화를, 어, 종료하겠습니다. 자, 진짜 우리 고생했다 락스야. 와, 진짜 정리 잘 해놨네.